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레스입니다. 테슬라 실적 발표에서 어닝 미스가 있었습니다. 오늘 테슬라 주가는 5%가량 하락했는데 시간외에서 4% 넘게 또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넷플릭스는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시간 내 12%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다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2007년 이후 최대입니다. TQ는 4% 넘게 하락했습니다. 신고점을 또다시 갱신한 채권금리 때문입니다. SOXL은 5.3% 하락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고 시간 외에서 12.5% 급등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증가 수가 예상보다 크게 늘었습니다. EPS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4분기 가이던스는 예상치들보다 좋진 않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어닝 미스인데 EPS가 예상치보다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매출도 23.4 billion으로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올해 판매량 예상치 가이던스는 180만 대입니다. 사이버트럭 인도는 11월 30일이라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된 것은 국채금리였습니다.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다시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2007년 이후 가장 높은 채권금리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러면 기존 채권 가격들은 폭락하는 것이죠. 채권 3배 레버리지는 살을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입니다. 정말 막대한 거래량이 최근 발생했죠. 저는 채권금리가 5를 넘어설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는 국채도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투자 권유는 아닙니다. 이번 테슬라 실적 발표에서 실망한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어제 미리 말씀을 드렸죠. 테슬라에게 기회가 올 것이라고요. 분명 기회가 다가오는 것이 맞습니다. 200만 대 예약이 밀려있는 사이버트럭은 11월 30일 정식으로 모습을 선보입니다. 테슬라의 매출, EPS, 현금 흐름, 그로스 마진 모두 미스가 난 것이 맞습니다. 기대감이 높았다고 해도 쉴드를 칠 수 없는 실적입니다. 어닝 콜에서 일론 머스크는 지쳐 있었고 너무 많은 기대를 하는 언론과 고객들에게 적당히 하라는 느낌이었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가망이 없다. 전기차에 대한 수요는 이제 크게 하락할 것이다 등등 테슬라 하락론자들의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이를 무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애플이 시장 점유율 2%밖에 안 됐을 때 우리는 투자를 할 수 있었어야 했죠. 전기차가 안 팔리는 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입니다. 경기가 안 좋다면 다 팔아야 할까요? 안 좋다는 것은 다시 호황 국면으로 경기 사이클이 전환되기 위한 준비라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전기차를 때리고 기존 레거시 업체를 부활시키려 할 것입니다. 그러면 테슬라에 또 좋은 투자 기회가 되는 것이죠. 사실 이면을 보면 트럼프는 누구보다 전기차가 부흥하는 것을 원합니다. 테슬라는 이제 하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수개월 동안 유지해오던 패턴을 이제 깼고 그렇다면 더 크게 정해진 방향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락을 해봤자 190불 정도겠네요. 엄청나게 크게 하락해봤자 190불입니다. 우리는 109불에 매수했었죠. 테슬라는 이제 가망이 없다, 전기차 수요 하락할 것이다가 아니고 테슬라의 투자 기회가 왔다. 전기차 전환은 이제 필수 불가결이다 라는 생각을 항상 하셔야 합니다. 모든 혁신에는 이런 비난과 역경의 과정이 필수 불가결합니다. 애플도 똑같았습니다. 테슬라 시총은 이제 770 billion입니다. 109불일 때 아마 350 billion쯤 했던 것 같습니다. 점점 싸지고 있습니다. 함께 매수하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투자자는 6개월 후 미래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